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통일은 대박이라고 합니다. 진짜 대박인가요? 신문에 안 나오는 이야기, 방송에 안 나오는 이야기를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통일 대박입니까? 탄핵돼서 쫓겨나간 박근혜 전 대통령도 한 사 년 전인가 뭐 통일은 대박이라고 사 년 전인가 몇 년 전에 대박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대박입니까? 계산해 보셨습니까? 그리고 A채널인가? 티비조선인가? 여기에 나오는 부, 어, 북한 전문가라는 사람, 통일은 대박이라고 합니다. 북한에는 사천조 원, 우리 한국 원화로 계산, 계산해서 사천조 원의 지하자원이 있다고 합니다. 사천조 원을 계산을 하면 사조 달러입니다. 그것만 하면 북한을 경제를 다 살리고도 돈이 남는다고 합니다. 대박이라고 합니다. 하기야 북한 지금 괴멸되어 있는 북한 산업을 키우는데 오천억 달러부터 일조 몇천억 달러 돈이 든다고 계산하는 여러분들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사회 기반시설, 산업 이런 걸 다 일으키는 것이 아마 많이 보는 사람은 일조 한 오천억 달러, 일조 달러 이상 돈 든다고 하고, 적게 보는 사람은 최소한의 비용만 투자하면 되니까 한 사천억 달러, 오천억 달러 또 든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 사천억 달러 돈 들면 될까요? 그리고 부, 북한의 지하자원 사조 원, 사, 어디 사조 달러나 될까요? 될까요? 사천조가 될까요? 사천조 원이 될까요?
거꾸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북한이 그 사천조나 되는 지하자원을 가지고 있다면 그걸 왜 개발을 못했을까요? 개발해가지고 해외에 팔지. 이, 삼 년, 삼, 사 년 동안은 미국이 제재를, 경제 제재를 해서 봉쇄를 해서 그렇다고 하지만 그동안은 왜 못했을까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왜 못했을까요? 개발해가지고 하면, 그것만 개발하면 경제를 부흥하도 남는데, 그 사람들 말을 절대로 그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경제성이 없는 것까지 지금 현재의 기술로 혹은 일, 이십 년 내에 개발할 수 있는 기술로 경제성이 없기 때문에 개발을 못한 것입니다. 무산광산 같은데 혹은 북한의 석탄 같은 거 노천에 있는 것은 개발하겠죠. 그거 개발해가지고 북한이 일 년에 몇십억 달러 정도 중국에 파는 것 아닙니까? 조금 더 팔아, 팔아봐야 오십억 달러 팔았다면 칠십억 달러, 팔십억 달러 더 팔 수 있겠지요. 더 심도 깊이 들어가서 채굴 기술이나 이런 게 발전되면 사천억 달러, 사, 사천, 사조, 사조 달러, 그렇지? 를 채굴할 수 있겠죠. 그러나 지금은 사조 달러가 아니라 지금은 사십억 달러도 채굴 제대로 못해서 팔지 못하는 게 지금 현실이지 않습니까? 북한이라고 바보입니까? 왜 채굴 못했을까요? 왜 사조 달러나 사조 달러나 되는 그 많은 지하자원 왜 채굴 못했을까요? 심도가 너무 깊이 있고 채굴 기술이 부족하고 지금 현 상태는 채굴해가 경제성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무조건 통일하면 북한의 지하자원 사조 달러 되는 게 있으니까 망가진 북한의 경제를 일으키는 데는 사천억 달러, 오천억 달러, 많이 들면 일조 달러 드니까 그거로 충분하다. 무슨 계산이 이런 계산이 있습니까?
지금은 사십억 달러, 오십억 달러도 광물을 못 팔고, 못 팔고 있는데 제재 때문에 그렇다고 하자, 하자, 해도 좋습니다. 그러면 제재가 풀리면 칠십, 팔십억 달러 정도 더 팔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밖에 못하는데 사천억 달러에서 일조 달러 든 통일 비용을 누가 댄다는 겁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됩니까? 결국은 남한, 즉 대한민국 정부가 돼야 됩니다. 물론 대한민국 정부가 직접 돈을 대는 것도 있을 것이고, 간접적으로 기업을 통해서 돈을 대는 것도 있을 것이고, 아시아은행이나 세계은행을 통해서 차관으로 돈을 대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대, 돈을 조달해, 죄송합니다. 조달해서 대는 것은 대한민국 정부가 보증을 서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보증을 안 서는데 누가 돈을 빌려준단 말입니까? 북한에다가. 북한에 돈을 투자하는 건 결국은 대한민국 정부가 투자해야 될 것입니다. 통일이 됐을 때 이야기입니다. 거의 통일의 단계에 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통일이 무조건 대박이라고 누가 그럽니까? 박근혜? 멍청한 년이 그래요? 북한을 한 번도 가보지도 않고 북한에 대해서 정밀하게 계산도 해보지 않은 사람이 박근혜 전 대통령입니다. 그냥 구호가 통일은 대박이다 그랬죠. 지금 문재인 정권은 통일은 대박이다 소리도 안 하고 그냥 돈만 갖다 쳐주, 쳐바르려고 그러는, 돈을 쳐발라서 그 결과가 나올 것인가? 그 처바를 돈은 대한민국 예산이 아닙니까? 말도 하지 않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은 대한민국 예산을 가지고 그냥 쳐발라, 쳐발라 보시려고? 계산도 없는 것 같아요. 에이티비인가 티비조선인가 나오는 그 북한 전문가라는 사람처럼 북한은 사조 달러의 지하자원이 있으니까 개발하면 산업 기, 기반시설 만드는데 산업 건설하는데 오천억 달러 내지 육천억 달러 돈 쓰고도 몇 배는 남는다? 그런 계산입니까? 경제성이 없어서 개발 못한 거, 앞으로 장기적으로 오십 년 뒤에 백만, 백 년 뒤에 개발하는 기술이 늘어서 개발, 경, 개발할 수 있는 거, 캐낼 수 있는 것까지 전부 계산해서 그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수출 규모란 게 백 달러 미만, 백억 달러 미만이잖아요. 천억 달러도 아니고 백억 달러 미만입니다. 지하 자원으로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통일 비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차라리 똑똑한 북한의 인민들을 교육시켜서 현대 산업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교육시켜서 그 사람들이 돈을 벌게 한다면 오히려 납득과 이해가 됩니다. 지하자원이 사조, 사조 달러나 있으니까 통일만 하면 무조건 문제는 해결된다는 북한 전문가, 그런 얼치기 전문가 말 듣고 가만히 생각만 해보면, 저는 아마추어예요, 아마추어. 그래도 조금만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는 사기다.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사조 달러나 채굴할 수 있는데 왜 채굴을 못했는데요? 석탄 캐고 지하에가 광산 캐는 거는 남한보다 북한이 더 잘 캐는 거 아닙니까? 기계가 좀 모자라긴 하겠지만 인건비하고 무료잖아, 무료예요. 그런 얼치기 이야기를 듣고 지하 자원으로 통일 비용이 해결된다는 이야기 절대 하지 마세요. 북한 지하자원이 사조 달러, 사조, 사조 달러니까 그것만 가지고 통일 비용이 오천억 달러나 혹은 일조 달러밖에 안 되니까 해결이 된다? 그런 계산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것으로 현혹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정치인들 하는 말하고 비슷하게 와서 보따리 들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종편에 가서 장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무책임하게 이야기하고 내중에 책임지시겠습니까? 책임 안 지면 목숨 걸겠습니까? 국민을 현혹하시겠습니까? 종편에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이야기에 대해서 반론하는 사람이 없고 그냥 탈북자들이 박수만 칩니다. 그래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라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